점심 먹고 그러고 해야겠지.
세계적인 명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여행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2023년 6월 6일 현충일 오전 11시, 오전 8시 15분 현재 여기는 오봉능선, 오봉산, 오봉 등정하는 그 코스에 지금 해발 400m 위치입니다. 지금 들머리를 7시 15분에 해가지고 지금 8시 30분 현재 여기 그 해발 300m를 지금 그 등정하고 있는데, 이렇게 제자리 돌아온 등산여행 TV 미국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등산, 자기 건강, 몸 건강 관리, 자기 몸 지킴, 비만 관리를 위해서 자연 친화적인 방법 등산을 주로 위주로 하고, 둘레길 걷기, 유명 사찰 탐방을 위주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이런 그 자기 몸 지킴, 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, 자기 한 개인은 누구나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고, 자기 몸이 건강해야 자기 목적한 바를 달성할 수 있고, 또한 그 자기는 가족의 성원이고, 자기 한 사람은 또 사회의 성원이기 때문에 자기 몸이 건강해야 가족이 건강하고, 자기 몸이 건강해야 사회가 건강하다는 논리에서 이런 거 자기 건강 지킴, 자기 몸 관리를 위주로 하는 유튜브인 것입니다. 이런 그 등산 활동은 자기 몸 건강 관리는 쉽게 되는 것이 아니고, 자기가 목적을 세워서 계획을 세워가지고 그걸 실행해야 실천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이런 거 자기 몸 건강 관리, 몸 지킴은 그렇게 꾸준한 노력을 통해 가지고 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그러한 그 몸 관리가 굉장히 앞서 얘기했듯이 자기는 가족의 성원이고 사회의 성원이기 때문에 자기 몸 건강해야 가족이 건강하고 자기 목적한 바를 달성하고 사회가 건강하다는 것입니다.
그런데 이러한 그 등산 관리도 안전에 중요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자기가 이거는 심호흡, 폐활량, 심장마비에 연관이 되기 때문에 평소 집 주위에서 연습을 많이 해가지고 그런 거 학습 효과가 있으면 그렇게 등산과 걷기에 몸이 최적화된 후에 이렇게 전문적인 등산 활동을 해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. 왜냐하면 몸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데 불의의 안전사고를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준비 과정이 철저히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. 스티브 잡스가 말하기를, 스티브 잡스가 누굽니까? 세계 제일 부호이고 부호이면서도 이 사람은 내면적인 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서 인도에 가서 맨발로 걸어다니면서 깨달음의 도를 연습했던 사람입니다. 이런 사람이 건강관리를 잘못해가지고 죽었습니다. 그러면서 한 말이, 돈으로 모든 것을 살 수 있지만 건강만큼 돈으로 살 수가 없더라 라고 말하면서 죽은 것입니다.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? 삼성 이건희 회장도 같은 취지의 얘기를 했습니다. 따라서 우리는 건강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말로만 하는 게 아니고 계획을 실천을 세워가지고 꾸준한 노력을 동반해야 되는 것입니다. 여기는 오봉능선 해발고지 400m 오봉능선 오봉을 등정하기 하는 그 중간 과정입니다.